오이와 깻잎은 일 년 전과 비교해 각각 이십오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토마토와 열무도 모두 상승세입니다. 서울의 한 전통시장입니다. 수박이 한 통에 삼만 육천 원이나 합니다.
많이 올랐어요. 이제 날도 좋고 소비도 많지만 이제 수량이 많이 없어요. 올해 전체적으로 조금 비싸요.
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 따르면 수박 소매 가격은 한 개에 이만 팔천 원이 넘습니다. 이달 들어 수박 가격이 삼천 원 가까이 올랐습니다. 일 년 전과 비교하면 이십육 퍼센트 넘게 오른 건데요. 지난 오 년 평균 가격과 비교해도 삼십이 퍼센트 가까이 뛰었습니다. 제철 과일인 수박 한 번 먹기가 겁난다는 반응이 절로 나옵니다.
부담되죠. 한 이만 이천 원 그 정도는 괜찮은데 너무 부담감스러우니까 과일이 너무 많이 올랐죠.
통상 수박 수요는 장마가 끝나는 칠월 하순부터 오릅니다. 하지만 올해는 장마가 일찍 끝나면서 가격 인상 시기가 빨라진 겁니다. 특히 폭염이 이어지며 수박을 찾는 사람이 늘어난 영향도 큽니다. 가격이 오른 건 수박뿐만이 아닙니다. 날씨가 더워지면서 채소류 가격도 줄줄이 뛰었습니다. 오이와 깻잎은 일 년 전과 비교해 각각 이십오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토마토와 열무도 모두 상승세입니다. 외식과 가공식품 물가가 고공행진하는 상황에서 과일과 채소 가격까지 급등하며 밥상 물가 부담이 더 커지고 있는 겁니다. 정부는 오는 십칠 일부터 다음 달 육 일까지 여름 휴가철 농축산물 주요 품목에 대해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